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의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론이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스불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게으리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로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놀이들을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같이 합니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이 귀한 새벽에 깨워 하나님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은총을 베풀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게 하셔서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 다 되게 주옵소서. 오늘도 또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이 들려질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들려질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되새기며 아버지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생업과 아버지 저들의 삶의 터전을 주님 축복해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일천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최영석, 유경아 아버지 귀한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김현희 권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서 이 가정이 주님 안에서 올바로 아버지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말씀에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귀한 자녀들도 기억해 주시고 주께서 아버지 귀한 자녀들 위해 날마다 크신 은혜로 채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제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그런 소리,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그를 위해서 슬픈 노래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로 예, 오늘에 나와 있는 그런, 어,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들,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활 노래라는 이야기는 여기서 우리가 전쟁할 때 쓰는 이렇게 활을 쏘는 그런 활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살의 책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이제 고대의 우리에게 뭐 삼국유사나 뭐 이런 데 보면 옛날 고대의 그런 위대한 인물들, 어, 그런 사건들을 기록한 그런 시집이 야살의 책입니다. 오늘날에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 노래에서 우리가 몇 가지 주목할 그런 상황이 있는데, 특별히 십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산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산은 길보아 산을 이야기합니다. 길보아 산이 어떤 산인가 하면 바로 두 용사 블레셋에서 바로 요나단하고 사울이 죽은 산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가드와 아스글론이라는 여기 이름이 나오는데, 여기 가드와 아스글론은 그 당시에 사울과 요나단을 죽인 그 블레셋이라는 그 나라가 있는데, 블레셋은 크게 다섯 개의 큰 도시가 있었습니다. 그 도시 중에서 바로 가드와 아슬, 아스글론인데, 그 오 개 도시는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가드, 가사, 에그론, 아스글론, 아스돗. 많이 들어본 그런 이름이죠. 이렇게 블레셋은 큰 다섯 개의 도시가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십 절에 가드와 아스글론이 나옵니다. 아무튼 그리고 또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할례받지 못한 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지칭할 때 할례받지 못한 자, 멸시하는 그런 말투죠. 그래서 어, 할례를 중시했던, 우리로 얘기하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세례를 받지 못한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유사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는 활노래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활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세 가지는 어떤 거냐? 바로 첫 번째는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리고 두 번째는 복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건가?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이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그 첫 번째입니다. 너그럽게 용서하는 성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품, 성격, 이것은 금방 고쳐지는 것도 아니죠. 그러나 저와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오늘도 이 말씀, 너그럽게 용서하는 이런 성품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은 사울로부터 받은 여러 가지 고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는 십삼 년 동안이나 사울로부터 계속 쫓김을 받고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습니다. 굉장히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울과 그 요나단, 아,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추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표현하기를 이십삼 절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녔던 그런 사울, 그리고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고 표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저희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최고의 그런 칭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나단은 이 다윗을 많이 위해줬습니다. 그리고 죽을 고비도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이 이렇게 다윗을 죽을 고비를 넘기게 하는 그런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요나단을 향해서 그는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다, 또 뭐 저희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거기에 사울도 포함해가지고 사울도 마찬가지다라는 그런 표현한 걸 보게 되면 이것은 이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넓은지를 우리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과거에 여러 가지 했던 일들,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고통당했던 이런 일들을 깨끗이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축복을 하실까? 과거에 맺힌 여러 가지 일들, 그런 것들을 잊을 줄 아는 사람에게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불행한가? 과거에 좋지 않은 일들을 너무 잘 기억해 잃어버리질 않아요. 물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자극을 많이 받죠. 나에게 충격을 주게 되면 좋지 않은 일은 금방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좋은 일들은 또 금방 잃어버리고 좋지 않은 일들은 기억을 하면서 그것을 끝까지 갖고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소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것을 깨끗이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과거에 잘못된 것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에도 그렇고 형제간에도 그렇고 교우간에도 그렇고 목사님과 성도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물론 잘못할 수 있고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을 다 겪죠. 근데 그것을 기억했다가 그것을 되갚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문을 보던 뉴스를 보던 여러분 보게 되면 좋은 일들에 대해서 거의 보도하지 않아요. 그냥 충격적이고 엊그저께는 무슨 아파트에서 제 아기를 막 집어 던지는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고 얼마나 사회가 혼란스럽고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을 우리가 그냥 뇌리에 딱 박고 나쁜 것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눈으로 과거에 불행했던 여러 가지 역사, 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과거에 우리가 불행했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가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서 결국은 우리가 성숙해지고 더 우리가 이 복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인 것입니다. 과거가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과거는 지나갔을 뿐이고 그건 되돌릴 수가 없는 것이고 과거는 잃어버리고 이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오늘날 어떻게 삶을 살 것인가, 그리고 내가 내일은 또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 지 과거에 나에게 잘못한 것이 그것이 기억나고 그것 때문에 얽매여 삶을 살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슬픈 여러 가지 일들, 과거에 못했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다 잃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쉽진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과거에 잘못한 걸 다 잃어버릴 때 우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유를 댄다 해도 우리가 협소한 그런 마음은 사단이 주는 그런 마음이고 넉넉한 마음은 성령 하나님께서 주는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의 의도대로 그냥 과거에 얽매여서 살지 마시고 성령님의 감동에 따라서 맺힌 것을 털고 살아가는 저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성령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그냥 자기를 십여 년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이런 사람, 이 사람을 칭찬하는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남을 칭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칭찬해 줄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원수까지 칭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너야말로 나를 영화롭게 하는 자구나, 그러면서 너는 진실한 믿음을 보이니 내가 참으로 기쁘다 라고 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크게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저희들이 성공적인, 그냥 패배적인 그런 삶이 아니라 성공적인 삶을 살게 살려면은 너그럽게 용서하는 성품을 가지게 해달라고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넓, 넓은 그런 용서하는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